아, 삼십삼 번, 아, 삼십 번 문제입니다. 삼십 번. 어휘 문제고요. 제가 좋아하는 유형이죠. <laughs> 네. 네, 삼십 번 봅시다. The most advanced military jet. 아, 가장 이제 발전된 형태의 군사용 이제 제트기는 fly by wire라고 합니다. Fly by wire는요, 아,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라고 어, 줬습니다. They are so unstable. 이거 되게 불안정한 거라서요. That they require an automated system. 이런 자동화 시스템이 필요해요. They can sense and act more quickly than a human operator. 인간 조종사보다 더 빠르고 더 빠르고 더 빠르게 감지하고 행동해서 to maintain control. 그 컨트롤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되게 unstable한 거예요. 어, fly by wire 요 스타일은, 요 제트는요. 그죠? 그래서 인간보다 빨리 기계가 판단해서 차차차착 해야 되는 뭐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만 하는 그런 겁니다. 여기까지 알아들으셨죠? 자, our dependence on smart technology, 이런 우리의 이제 스마트 테크놀로지에 대한 우리 의존은 has led to a paradox. 어떤 역설이 하나 생기는데요. 자, as technology improves, 테크놀로지가 발전하면요. It becomes more reliable, 더 믿을만하게 되고, more efficient, 더 효율적이게 되고, and human operator depend on it even more. 그러면 조종사는 거기에 점점 더 더 더 더 의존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될 거죠. 결국은 eventually they lose focus. 인간 조종사는 포커스를 잃어버려요. 집중력을 잃어버려요. Become distracted, distracted. 어, 산만해져 버려요. 딴 데 신경 쓰게 돼요. And check out. 어, 그 정신 이거 나가버리게 돼요. Leaving the system to run on its own. 어, on its own. On its own이 뭐예요? 혼자서죠. By itself. On its own. 혼자서. 자, 그래서 기계가 혼자서 run, 돌아가라고 하고 남겨둔 채로 check out. 자리를 벗어나서 이제 뭐 먹고 마시고 떠들고, 그죠? <laughs> 아, 그렇게는 안 하겠죠. 먹고 마시고 떠들고 하면 안 되죠. 아니, 뭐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하여튼 이게 역설이죠. 기계가 좋아지면 아, 조종사가 기능을 잃어버리고 조금 약간 어, 오히려 열심히 안 하게 되고 그런다는 얘기죠. In the most extreme case, 아, 가장 극단적인 경우로 예를 들자면 pilot, piloting a massive airliner, 거대한 이제 항공기를 우- 운행한다는 것은 could become a passive occupation. 굉장히 수동적인 직업이 될지도 모릅니다. Occupy, 점령하다, 점유하다, occupation. 점령하고 있는 거니까 직업인 거죠. 그러니까. 그죠? 그거를 일, 일거리라고 해도 되고 수동적 일거리입니다. Job입니다. Like watching T V, 티비 보는 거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 조종석에 앉아서 자동 항법 장치 하고서는 그냥 바깥 구경하고 있는 거죠. 뭐. This is fine until, 이럴 때까지는 근데 이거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Something unexpected happen. 어, 예측하지 못한 일이 벌어나기, 벌어지기 전까지는요. 그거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The unexpected reveals, 이 예측치 못했던 일이 reveals the value of humans. 인간의 가치를 드러냅니다.
What we bring to the table is, 우리가 테이블로 가져오는 것은, 우리의 협상 조건은 is the flexibility to handle new situation. 새로운 상황을 잘 다루는 우리의 유연성이에요. 융통성이에요. 여기까지 아무런 뭐 그 끊임없이 오네. 오 번이 다 잘못됐나 봐요. 그죠? 자, machines aren't collaborating in pursuit of a joint goal. 자, 기계들은요, 협력 안 해요. 어, 어, joint goal. 합, 합해진 어떤 어, 우리 협력한 목표를 추구하기 위한 협력을 하지 않습니다. 걔네들은요, 기계들은요, merely 단지 serving as tools, 아, 도구로서 서브, 서비스를 제공해 줄 뿐이에요. So, 그러므로 when the human operator gives up oversight, 만약에 인간 조종사가 oversight 하는 걸 포기하면요. oversight가 뭐예요? 감시죠. Sight가 눈이잖아요. 그죠? 시각이잖아요. Oversight. 들여다보고 있지 않으면요. 감시하고 있지 않으면요. The system is more likely to have a serious accident. 심각한 사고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져요 라고 해야 되죠. More로 바꿔야 됩니다. 아시죠? 네, 딱 떨어지네요. 자, 글의 흐름 뭐 아셨죠? 뭐 이 의존 자동화되면 스마트 테크놀로지 의존을 너무 하면 우리가 아, 그 이제 체크아웃 해버릴 수도 있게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인간의 강점은 flexibility이니까 우리가 늘 지켜보고 있다가 예측하지 못한 일이 있을 때 반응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망한다. 이렇게 되는 글이죠. 시청 감사드립니다.